여기 너무 좋아.
그 후에 왕궁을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입구만 해도 웅장해요. 그러니까 여기가 티켓 부스가 아니었어. 여기였어.
여기 왔네.
어.
그 사람이 가는 게 맞았어.
어. 근데 왕궁 엄청 커요.
와, 여기 완전 좋아.
여기서 살자고요, 우리. 그 어떤 느낌이냐면 독립기념관 처음 오면 그 광장이 있잖아요. 거기보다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.
여기도 열어놨어?
예, 문 오픈되어 있어요.
어? 갔다 올게.
오케이. 솔직히 올라가 보고 싶긴 한데, 에이, 나도 간다. 아니, 대포가 너무 인상적이야. 남자라면 저런 거 못 참지.
참아도 돼.
아니에요, 못 참아요, 이런 거.